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관심 가지고 지켜보셨을 텐데 저희들이 부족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지 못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국민의힘은 민주정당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 군사 반란 정당입니다. 국민의힘은 주권자를 배신한 배신정당, 범죄정당입니다. 헌정 질서를 수호할 책임 있는 대한민국 정당이 아니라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군사 반란 행위, 내란 행위에 적극 가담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을 책임을 묻는 것에 대해서도 반대했습니다. 그 얄팍한 기득권을 지키겠다고 국민의 이 염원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내란 행위, 군사 반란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이 나라의 모든 혼란을 이겨낼 것이며 대한민국 최악의 리스크가 되어 있는 윤석열 씨를 반드시 탄핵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말씀하시는 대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연말 연시에는, 그때까지는 이 나라를 반드시 정상으로 되돌려서 여러분께 크리스마스 연말 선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네.